수다스러운
배우들의 이야기.
중요하지 않은
안녕하세요. 수배중의 마스코트 귀염둥이 아리입니다.
네, 무게중심 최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전경우입니다.
<laughs>
야, 오늘 또 화사하게 또 나오셨네, 전부.
오늘 진짜 컬러풀한 것 같아요, 저희.
네. 와, 멋있다. 옷
어,
정말요?
이렇게 언더 속에다가 이런 걸 받쳐 입네 또.
어,
네, 속에 이제 레이스 원피스를 이렇게
어.
나 이런 건
레이어드해서 입었어요.
아니, 그림 표정도 굉장히 달라졌어요. 보면 이게 막 가로수도 이제 막 잎이 굉장히 풍성해졌고 이제 그 여름에 다 온 것 같아요, 이제.
네.
어?
맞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래도 아침 저녁은 또 쌀쌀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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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딱 이 날씨가 너무 좋아요. 기분이 너무 밖에 나갔을 때 아, 날씨 좋다 딱 이 말 막 나오는 그런 날 있잖아요.
어, 어, 어,
음.
맞아요. 예전에 보면 신양아 신양 선생, 신양 선생, 이양하 선생, 어?
음.
이양하 선생, 영문학자였던 이양하 선생께서 이제 실록예찬이라는 그 수필을 썼는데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음.
그게 이제 주로 5월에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실록들, 어?
음.
잎이 막 이렇게 새싹이 나오고 자라고 하는 그때의 그 싱그러움, 아름다움 뭐 이런 거였는데 그 지금 딱 그 실록의 계절이에요.
음.
너무너무 아름다운.
맞아요. 음.
근데 우리는 뭐 역사적으로 또 5월이면 또 뭐 아픈 역사도 있고 그런데 그나저나 오늘 아까 저 오다 보니까 아마 그 대학생들 같아요. 여자 대학생들. 근데 이제 패션들을 거의 비슷하게 입었어 보니까, 응?
뭐 어떻게 입었어요?
청자켓에 청바지 혹은 청치마를 입었는데
굉장히 복고풍이네.
복고풍이죠. 근데 한때는 그게 굉장히 이를테면 좀 매치가 되지 않는 이게 그 굉장히 이럴 때면 좀 막 그 우습게 보고 막
청청 패션이라고 그러죠.
맞아요.
이렇게 입으면 안 되는 패션 뭐 그런 걸로 얘기가 되고 그러지 않았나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다시 그게 등장한 게 뭐 좀 재밌어라고 하는 그
네.
그게 잘못하면 웃긴데 잘 입으면 진짜 멋있는 패션으로 원래 유명한데,
컨셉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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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예, 이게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 게 웃긴 게 진짜 잘못하면은 진짜 그 완전
어, 어, 어,
촌스러워.
예, 촌스러운 패션이 되잖아요.
어, 어, 어,
청
예,
어, 어, 어,
색깔도 다 다르잖아요.
맞아요.
그래.
청
네.
어, 어, 음, 음, 음,
매치를 진짜 이쁘게 하면은 정말 예쁜 패션이거든요.
그렇지.
예, 그래서 되게 이렇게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예전에 저도 그런 선입견이 있어서 그런지 이게 상하의를 똑같이 청청으로 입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이렇게 거부감이라나 좀 부자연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 또 그 젊은 친구들이 또 갖고 있는 그런 싱그러운 어떤 에너지가 있어서 그런지 그렇게 나쁘지 않더라고요.
부끄러워했죠. 네. 괜찮아요? 젊어서 그래. 젊어서 다 이뻐 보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야, 이렇게 또 대세로 또 흘러서 또 유행이 한번 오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사람들이
유행은 진짜 돌고 도는 것 같아요.
맞아.
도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옷을 버리면 안 돼.
그 사람 어,
10년 전 옷을 그대로 놔둬야 돼.
어, 어, 음,
그니까요. 저도 어릴 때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좀 이제 패션에 관심을 시작한 나이가 되었을 때 엄마가 옷을 너무 안 버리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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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래된 옷도 그대로 입고. 근데 저는 그걸 이해를 못했는데 진짜 옛날에 유행했던 막 통바지 이런 게 갑자기 다시 유행하고 그러다 보니까 엄마 옷을 제가 입게 되는 거예요.
맞아.
옛날에 있었던 옷. 이렇게 멋있는 옷이 어떻게 우리 집에 있지? 막 이러면서 입고 완전 복고풍 그 막 큰 박시한 자켓 같은 것도 옛날에 막 진짜 아빠들 입었을 것 같은 그런 막 양복 그런 것도 지금 입으면 너무 멋있고 막 그 혁오라는 가수분이 또 그렇게 입어가지고 유행했었잖아요.
그렇지. 음. 어.
그렇구나.
네, 그래서 진짜 느꼈어요. 제가 어떻게 이렇게 유행이 돌고 돈다는 게 진짜 맞는 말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늘 아래 새로운 게 없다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뭐가 새롭게 등장했을 때는 굉장히 어색하고 부자연스럽고 보는 그 자체만 해도 막 불편하고 그랬던 것들이 이제 익숙해지기 시작하면 그래서 아, 이게 괜찮네 하고 또 이렇게 받아들여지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그게 유행이 한번 지나가고 나면 다시는 그게 안 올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이게 성미가 급한 사람들은 버려버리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또 때가 되면 그것이 다시 오고 그래서 유행의 심리라는 그런 게 있대.
맞아요. 음. 음.
사람들이 왜 자꾸 유행을 따라가느냐. 그 유행을 따라간다는 것은 다수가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걸 쫓아가는 게 유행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게 이제 심리학적으로 그게 있대. 예전에 아득한 시절에 막 그 이제 사냥을 하러 다니고 막 이럴 때 주로 사냥을 할 때는 무리를 지어서 다니잖아요.
음.
혼자 사냥을 하기 힘들잖아요. 막 큰 짐승들 막 이런 거 막 매머드 이런 거하고 싸워야 되고 맹수하고 싸워야 되고 그러니까 혼자서 못하는 주로 무리를 지어서 이제 사냥을 하는데 혼자 떨어져 있으면 사냥감을 만날 확률도 없고 사냥감과 마주쳤을 때 위험할 수도 있고 승률이 떨어지는 거지, 사냥의 승률이.
음.
그래서 여러 사람이 갈 때 묻어서 와 가야 사냥의 그 어떤 성공률을 높일 수 있다는 거지.
음.
그리고 위험으로부터 회피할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 쫓아가는 그 심리가 아직도 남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사냥에서 비롯된 것들이 패션이나 뭐 의식주 뭐 모든 어떤 문화 전반적으로 갖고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비슷한 게 무리를 지어 다니는 게 멸치떼, 뭐 고등어떼.
음. <laughs>
늑대.
<laughs> 그거는 <laughs>
그건 또 뭐야?
늑대도 무리지어 다니잖아요.
아, 늑대도 그렇지.
어,
네, 제가 얼마 전에
어, 어,
맞아.
엄청 멋있는 사진을 봤거든요.
어, 음,
늑대 사진?
네, 늑대 사진을 봤는데 이렇게 진짜 늑대 무리들이 이렇게 줄이 있는데
음, 어, 음, 음,
음.
어딘가로 이제 이동을 할 때 서는 위치 포지션이 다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진짜
어.
음, 음,
대장은 맨 뒤에.
우리가 보기엔 다 똑같은데.
네, 맨 뒤에
음, 음, 음,
진짜?
이렇게 있으면 만약에 11마리가 있으면은 10마리가 이렇게 있으면 한 마리만 엄청 떨어져서 뒤를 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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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진짜 외로운 길을 걷는 진짜 그런 리더의 그게 보여지더라고요.
음, 음, 음,
어.
맨 앞에 세 마리는 나이 들고 병든 늙은 늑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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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길잡이를 할 수 있고 또 뒤처지지 않게 앞에 세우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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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늑대들이 진짜 영리하구나라는 생각, 예.
영리해요, 늑대들이.
음.
진짜 멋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예.
멋있어.
또 이제 가운데는 이제 애기들 뭐 그런 식으로 포지션이 이렇게 있는데 진짜
어, 음, 어, 어, 어.
음.
늑대한테 반했잖아요, 제가.
<laughs> 늑대한테 반해서.
네.
아, 나 이 순간 그 늑대가 청자켓이랑 막 이런 걸 입고 <laughs> 좀 무리 지어가는 이 장면이 자꾸 그려지지?
어, 어, 그래.
<laughs> 예술가인 것 같아 나는.
역시 예술가의 상상력은,
<laughs>
멋있다.
어,
늑대가 딱 포즈 취해가지고.
그래.
아, 너무 웃겨.
아니, 사자들도 이를테면 무리를 지어서 사냥을 하죠. 주로 사자들은 근데 수사자들은 저 그늘진 곳에 가서 이제 주로 하품하면서 쉬고 있고 암사자들이 주로 이제 모여서 애기들도 키우고 그다음에 사냥도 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 암사자들도 굉장히 작전을 잘 짜요. 한쪽에서 이렇게 딱 몰고 가면 저쪽에서 딱 기다리고 있다가 달려오는 그 먹잇감을 향해서 달려들고 그래서 한꺼번에 촥 이 협동심 이게 미리 막 우리처럼 이렇게 말은 주고받지 않지만 자기들끼리 작전을 다 짜는 거예요 벌써.
음. 어.
어, 그렇지.
우리가 못 알아들을 뿐이지 본인들끼리는 통하겠죠.
근데 숫자자는 이렇게 사냥 안 하고 자요?
본인들끼리나 하는 거. 수사자들은 주로 단독으로 생활하고 그리고 이렇게 무리지어서
음.
어.
잘 다니질 않아요. 그리고 이게 그들은 이렇게 자손을 이제 번식하고 그리고 하나의 무리를 차지하잖아.
어.
그러면 그걸 이제 군림하고 이제 폼만 잡고 있고
아, 진짜
어.
그래 사냥을 암사자들이 해오면 그걸 먹고 근데 정말 강적이 하나 나타나잖아.
별로다. <laughs>
암사자들이 떼를 지었어도 이렇게 해결이 잘 안 되는 상대가 나타나. 그때 딱 한번 나타나서 이제 한번 딱 제압을
아, 그래서 왕이라 그러는 거야. 동물의 왕이라 그러는구나.
음.
해주고 음, 음, 어,
어. 근데 저는 갑자기 궁금한 생각이 들었는데 호랑이도 있고 사자도 있잖아요.
음, 음,
센 동물이.
음.
음.
근데 왜 하필 왕은 사자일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근데 사자하고 아니요.
호랑이도 세잖아요.
사자하고 호랑이가 같이 이렇게 같은 지역에 겹쳐서 사는지를 않아요, 보면. 사는
어.
아,
지역들이 주로 다르기 때문에 고양이 둘 다 고양이과에 속하지만 호랑이는 호랑이가 사는 지역에서 백수의 왕을 노릇을 하고 사자는 또 자기 또 구역에서 또 왕
음.
어,
노릇을 하고 그래서 겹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 둘 중에 사자가 더 세거나 이렇지는 않고.
어.
음.
아,
아, 오늘 우리 주제가 동물의 왕국인가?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네.
<laughs> 어?
<laughs> 너무 재밌어요.
아니 유행 얘기하다 보니 어,
아, 사자가 딱 청패션 입고 말이야.
어, 어.
막 무리지어서 걸어가는 그 모습을 <laughs> 자꾸.
<laughs>
아니 또 보면 뭐 라이언 킹 보면 뭐 동물들이 사람처럼 이렇게 하니까
<laughs> 당연하죠. 뮤지컬.
맞아.
네.
그래 아까 우리 유행 얘기를 했는데 요즘 그것도 재밌더라. 그래서 방탄소년단이 이 활약이 대단하던데 그죠?
네네. 요즘뿐만 아니죠.
엄청나죠.
어.
꽤 오래됐죠.
아니 그래 요즘 이제 얼마 전에 신기록을 또 세웠잖아. 빌보드에 이제 1등 올라간 게
음.
음.
1년 안에 이를테면 새로 발매한 그 저 앨범 잇따라서 세 개가 이렇게 연속으로 1등 올라간 게 빌보드 역사상 두 번째예요.
음.
첫 번째가 비틀즈예요.
어.
어.
비틀즈 이후에 방탄소년단이 처음인 거예요.
와.
어.
<gasps> 진짜 저 약간 소름 끼쳤어요.
그러네.
대단한 거죠. 지금 우리가 이 사실을 잘 인지를 잘 못해서 그렇지.
어머. <gasps> 진짜요?
그 우리는 이를테면 대한민국의 방탄소년단이
와.
대단하죠.
아니라 비틀즈 같은 세계적인 어떤 우리가 그룹을 갖고 있는 나라인 거예요.
음.
우리나라를 엄청나게 빛낸 이제 역사의 인물 중
그럼요.
맞아.
한 그룹이 되겠네요.
어, 대단한 거예요, 사실은.
<gasps> 와.
제가 그 엘렌 쇼라고 왜 있잖아.
어, 음,
미국에서 토크쇼로 유명한 그분이 진행하시는 그 토크쇼에 BTS가 엄청나게 많이 초대됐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거기서 막 노래하고 이러면 막 미국 사람들이 난리가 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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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아.
그 정도야.
상상 이상이에요.
<gasps> 어떻게 저보다 더 잘 아세요, 두 분이.
음. 아니 나는 늘 유튜브를 이 엘렌 쇼를 보거든.
<laughs> 네.
외신을 저는 항상 외신을 체크를 하거든.
아, 진짜 너무 신기하다.
저 뭐 CNN이나 BBC 월드 뭐 이런 걸 체크하기 때문에 거기 보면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그쪽에서 오히려 방탄소년단에 대한 얘기들이 더 자세하게 더 잘 나오고, 그래서 작년에 유엔에서 연설하고 이런 것들이 막 전 세계로 중계되면서 거기에 대해서 감동받아서 막 저 영국 뭐 이런 다른 나라 팬들이 울기도 하고 대단해요.
음. 음.
저 우리 지구 반대편에 칠레 있잖아요. 그런 조그마한 마을에서도 아이들이 나무 밑에서 이렇게 모여서 지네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음악 틀어놓고 BTS 음악을 틀어놓고 춤추고 그러면서 자기들의 꿈이 뭐냐?
음.
나도 언젠가 한국 가서 이 BTS처럼 한류 스타가 되는 게 꿈이다. 그런 꿈을 키우고 그 전 세계 아이들한테 꿈을 주는 어떤 대단한 존재들이에요.
<gasps> 어.
그리고 굉장히 노력하는 그룹이에요.
맞아요.
보니까 막 영어도 혼자 독학해가지고
노력하고,
맞아, 맞아.
엘렌 쇼 나가서 막 그냥 free talking하고 막
아.
그래, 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전
근데 저도
어, 어, 어.
세계적으로 아주 준비를 단단히 하고 뛰는구나라는 생각.
엄청 노력하는 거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소위 말하는 그 기획사, 큰 대형 기획사를 거치지 않고 이렇게 스스로 일어선 거죠.
맞아요.
음.
그런 면에서 그 보면 그러니까 환경을 탓할 게 아니라 본인의 어떤 의지나 노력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저도 이제 활동을 겹쳤었던 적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연습생이나 이제 데뷔 초부터 누가 데뷔한다 뭐 아니면은 뭐 같은 회사에 누가 뭐 새로 데뷔한다 이런 얘기를 듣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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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런 소문을 들었었어요. 그 방탄소년이라는 그룹에 엄청난 천재가 있다.
음.
연습생 때부터 엄청 유명한 애가 있었다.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그분이 바로 지민이셨거든요. 그분이 진짜 춤을 너무 잘 춰서 연습생 때부터 유명했대요.
음.
그래서 그거를 저는 들었었거든요. 그 방탄소년단은 이제 데뷔했을 때부터 꽤 유명하셨지만 지금 엄청 유명했잖아요. 그러기 전에 그 얘기를 들어서 아 그러면은 조만간 엄청 잘 되겠구나 했는데 이렇게 잘 될 줄이야.
<laughs>
너무 놀라워요 진짜.
어.
빌보드 차트에 와.
정말.
그래서 외국에서도 이제 한국에 대한 그 문화, 뭐 여러 가지 사회 제도 이런 거에 대한 그 관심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빌보드 정상에 오르고 나서 이제 미국에서 언론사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또 군대 문제를 꼭 물어봐요 또.
음.
아, 방탄소년단 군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 멤버가 아, 한국에서 그 남자로 태어나서 군대 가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다. 국가에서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갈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아 멋있다.
어.
멋있죠.
예.
인터뷰도 참 잘한다.
그니까요.
그럼 뭐 우리가 이렇게
어떻게 이게 완벽해?
그러니까.
국위선양하니 뭐 병역 면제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뭐 이런 소리 생각도 하지도 않고 너무나 당당하게 탁 정말 잘 컸어요.
음. 잘 컸다 진짜.
그렇게 이제 방탄소년단이 이제 이 대한민국을 그렇게 빛내고 있는 동안 대한민국에서는 이거 다 어른들이 말이야 국회에서 별 이상한 짓을 다 하고 말이야. 그래서 그게 또 전 세계로 또 중계가 되고 이러면서 너무나 방탄소년단의 모습과는 정반대되는 모습을 보여요.
그러니까요. 음. 추한 행동들 많이 해.
전 세계에서 그 외신을 타고 나가면서 전부 대한민국을 조롱하는 거, 대한민국 정치를 조롱하고 창피한 거야.
음.
그 젊은 친구들 그렇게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는 이게 어른들이 다 나라 망신시키고 말이에요.
저는 항상 이제 라디오 오는 길에 시청 쪽을 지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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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청동 시청 이쪽을 지나오는데 항상 시끄러워요. 항상 데모를 하고 막 엄청 막 마이크 소리 시끄러운 소리를 듣고 이제 처음에는 뭐지 했는데 이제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진짜 좋은데 그러다 보면은 진짜 관광객들도 많이 오는 곳이잖아요, 그쪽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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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렇게 나라가 시끄러운 줄 모르고 왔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우리나라가 이제 외국에서는 뭐 이제 군대가 있고 이런 거에 대해서 생소하니까 전쟁 국가고 이렇게 생각하니까 막 와서 위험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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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있어요.
근데 그 데모하는 곳 근처에 있으면은 더 그 생각을 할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약간 너무 넓게 봐가지고 이런 걱정이 되더라고요, 제가.
아, 맞아요.
네.
그게 방탄소년단뿐만 아니라 이게 수많은 어떤 한류 스타들이 굉장히 대한민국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대한민국 이미지를 좋게 만들고 그래서 세계 곳곳에 저 아프리카 뭐 이런 뭐 중동 가릴 것 없이 그 아이들이 언젠가는 대한민국을 한번 가보고 싶다. 그래서 한국말을 배우기도 하고 한국 문화와 익숙해지려고 어쨌든 그렇게 하는데 그런 어떤 그 아이들의 꿈을 짓밟는 짓이에요.
음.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이.
맞아요.
응?
음.
정말 반성해. 그게 정말 대한민국의 미래와 국민들을 위한 그런 싸움이라면 국민들이 응원해 주겠죠. 천군 이기라 백군 이겨라. 근데 그 자기들 밥그릇 싸움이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서 국민들 굉장히 마음 아파요.
음.
그죠? 아, 갑자기 방탄소년단 정치 얘기하니까 좀 우울해지.
그렇죠. 갑자기 또 정치 얘기.
그나저나 우리 지난주에 그 얘기를 좀 해보고 싶다 그랬는데 내가 좋아하는 향, 색깔 얘기했잖아 지난번에.
아까는 음. 아.
어, 어, 음,
근데 날마다 그 향을 딱 떠올리면은 저는 오늘 딱 향을 들으니까 떠오르는 게 집 앞에 유명한 갈비집이 있거든요.
음, 어, 어.
돼지 불백집이 있는데
음.
<laughs> 불백지.
와, 거기는 항상 지나칠 때마다 고문이에요.
<laughs>
웃음소리가 한 명 더 생겼네.
음,
<laughs> 아니 진짜 너무 맛있는 냄새가 진짜 연탄에 그 굽는 고기 냄새가
어, 아,
음.
사람을 미치게 하는 게 있어요.
미치게.
예, 그래서 진짜 일주일에 한 번은 먹어요.
그렇지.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음.
맛있고 냄새가 사람을 자극해요.
그렇지.
음,
진짜. 근데 제가 느꼈는데
어,
지나다니는 일 많아야 돼. <laughs>
맞아요. 근데 제가 느꼈는데 제가 코가 유독 다른 사람들보다 개코인 것 같더라고요.
민감해. 음.
제가 야, 무슨 냄새 안 나 이러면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어, 음.
근데 저는 너무 이제 개코가 발달돼 있으니까 예.
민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아까 늑대에 대해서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늑대의 삶에 대해서 공감하는 거 보면
음.
약간 객가인가 봐요.
이 DNA의 개과 늑대과
심지어 개띠예요.
아,
아,
<laughs> 네.
정말?
어, 어,
약간 그쪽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별 약간 연관성 없는 말인데 얼마 전에 그 여기에서 우리 이제 담당해 주시는 기자님이
어, 어, 어,
네. 음.
재미로 사주를 봐주셨는데
어,
음.
제 사주에 개가 3마리나 있다고.
아, 정말?
네. 그래서 사람을 되게 좋아하고 말을 되게 잘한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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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가
그래서 먹는 냄새를 엄청 잘 맡는구나.
그런가 봐요.
아니고, 어, 아니 원숭이는 재주가 많으니까, 어, 어, 어,
예. 왜 원숭이가 <laughs> 개, 그러니까 다른 동물도 있는데 뭐 말도 있고 뭐 저도 이제 사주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냥 듣기만 해서 생각난 게 개가 3마리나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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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 재밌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개랑 소통을 잘하고 개를 좋아하나 싶더라고요.
이야, <laughs> 어, 어, 그렇구나.
음. 저도 향기에 엄청 민감하거든요. 또 좋아하는, 그러니까 남자들도 이렇게 좀 좋은 향기가 나면 참 좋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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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가끔 또 지하철 타면 왜 이제 산에 갔다 오신 분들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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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못 앉아 있어 거기.
음. <laughs>
자꾸 옮겨 다녀요 저는. 왜냐면 그
땀이
아.
냄새를 불쾌하게 하니까 저는.
나니까,
그리고 산에 갔다 오시는 분들은 정말 약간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해.
아, 진짜요?
아니,
지하철 안에 엄청나요. 특히 북한산 근처에.
저는
그리고, 아니, 산에 막 얌전히 갔다 와도 그런데, 거기서 이제 막걸리나 술을 잔뜩 먹고 이제 탔다 그러면 이제 최악인 거지.
그쵸. 막걸리 드시고 막 예, 음식 냄새, 막걸리 냄새 이렇게.
응?
나 지금 상상이 가서 어떡하지?
저는 근데 사람마다 이가
<laughs>
어, 어, 어.
예민한 냄새가 있잖아요. 저는 오히려 땀 냄새에는 덜 예민해요.
아, 정말?
네, 그러니까 이상하게 땀 냄새나 막 이렇게 저는 이제 운동을 많이 하고 뭐 그러다 보면은 막 땀 냄새가 막 엄청난 곳에 많이 가잖아요. 그럼 그렇게 불쾌하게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냥 땀 냄새구나 이렇게 느껴지고 이상하게 그냥 오히려 막 센 향수 냄새가 더 예민해져 고깃집이나 이제 음식 고깃집이 잘 나오네.
음.
밥 먹고 있으면은 <laughs> 제가 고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배고파요 사실.
배고파요? 왜 그래요? <laughs>
근데 밥 먹고 있는데 이제 맛있는 음식 냄새가 나야 되는데 갑자기 막 향수를 들이부은 사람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어, 어, 어.
음.
그러면은 저는 입맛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건 맞아요.
예.
센 향수는
예.
그래. 뭐든지 그래 자연스러운 게 좋고
피해야 돼.
적당히 해야 돼요, 진짜.
적당해야 되고.
음.
아까 그 사람 그 땀 냄새 얘기하니까 왜 얼마 전에 독일의 어떤 어느 회사에서 왜 그 남자가 이렇게 막 육체적인 어떤 그 활동을 잔뜩 하고 나서 속옷을 이렇게 벗고 그걸 이렇게 팩을 해서 이게 배달을 하면 그걸 이제 받아서 막 그 냄새를 맡고 황홀해하는 그 아시아 여성의 모습을 담은 광고가 나와서 굉장히 논란이 된 적이 있어요.
음. 네?
무슨 광고예요, 그게?
<laughs> 뭐였죠?
그게 무슨 뭐 이를테면 향수 냄새도 아니고 무슨 그렇게 남자가 입었던 그 남자 체취가 밴 그 옷을 이를테면 이렇게 판매하는 뭐 그런 게 있는지 그런가 봐요.
향수? 실제로 그게 있다고요?
아, 정말요?
그래서 그런 광고가 뭐 버젓이 이렇게 이게 이렇게 막 이렇게 방영이 되고 그래서 인종차별이 아니냐라는 논란이 일어서 굉장히 그게 한두 달 됐어요.
어.
그게 그런 적이 있었어요.
음.
어.
근데 제가 갑자기 재치라고 하니까 생각나는 게 아시아인들이 원래 재치 땀 냄새가 덜 나고 그중에서도 한국 사람이 제일 덜 난다고 하더라고요, 과학적으로.
음. 음, 음,
음.
그래서 정말 신기했어요. 저는 그래서 내가 땀 냄새 별로 안 불쾌했던 건가?
어.
그러니까 좋진 않은데 그렇게 막 이렇게 인상 써질 만큼 그런 적이 없더라고요.
음. 음. 아니요, 땀 냄새도 보면 이를테면 그 왜 굉장히 이게 깨끗한 그 신체를 가지고 굉장히 기분 좋게 운동하고 그 흘렸던 그 땀에는 좋은 냄새가 난대요, 사실.
음.
어.
근데 이를테면 이제 좀 이렇게 불결한 상태에서 막 이렇게 좀 그렇게 깨끗하지 않은 환경에서 이렇게 흘린 땀들은 이제 그게 이제 부패한 냄새가 나는 거고,
음.
음.
그럴 때면 굉장히 좋고 깨끗한 어떤 땀 냄새를 에 대해서 호감을 느끼는 건 굉장히 지극히 정상적인 거예요.
음.
저는 근데 또 땀 냄새도 엄청 민감하거든요. 저 운동 많이 하잖아요.
어.
어, 어.
그러면은 몇 번씩 갈아입어요.
어.
제가 제 땀 냄새도 별로
아, 그런
<laughs>
안 좋아해요.
사람들 많더라고요.
민감해.
오,
그래서 뭐 운동하거나 뭐 여러 가지 할 때 옷을 몇 번씩 준비하고 이러거든요.
어,
어.
세탁비가 많이 들겠다.
<laughs> 옷이 많이 해지죠.
어, 어, 아, 그렇구나.
빨아 가지고. 네. 그리고 이렇게 옷을 본인은 사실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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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옷을 같은 옷을 여러 번 입으면 안 빨고 놔뒀다가 <laughs> 그다음 날 또 입고 하루 쉬었다가 또 '아 이거 괜찮으니까' 또 한 3일 뒤에 또 입고 막 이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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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럼 그게 자연스럽게 그 약간 그 밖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의 냄새가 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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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럴 수 있으니까 그걸 몰라요, 사람들이 자기 거는.
자기까지 모르지. 어, 어,
그래서 약간 주의해야 될 수도 있어.
밖에서 생활하는 냄새가 뭐예요?
<laughs> 그러니까 노숙인들의.
아, 아
어.
네.
진짜요?
그러니까
그럴 수 있지.
<gasps>
어,
약간 그거는 주의를 좀 해야 돼요.
어, 어. 갑자기 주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laughs> 어, 어.
<laughs> 아, 그 냄새 나신 적은 없어요. 좋은 향기도 없었지만. <laughs> 아무튼.
아니, 어쨌든 자기, 왜냐면
무색이야 무색.
어.
자기 눈에 들보는 못 보고 남의 저 형제 눈에 어떤 그 티끌은 본다고 냄새도 그런 것 같아.
무향.
자기한테 어떤 냄새가 나는지 잘 모르고 괜히 남 보고 그냥 가서 이상한 냄새가 난다는 둥 뭐 그럴 수 있는 것 같아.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어, 어, 어,
근데 진짜 저도 많이 느낀 게 저는 솔직히 땀 냄새에 대해서는 제가 안 예민해서 그런지 뭔가 저는 솔직히 저한테 땀 냄새가
어, 어, 음,
혹시 땀을 안 흘려본 거 아니니?
아 그러니까 땀이 없잖아요. 저는 약간 얼굴에만 땀이 있어요.
음,
어, 그래?
예, 땀이 얼굴 쪽에만 나고 몸에는 땀이 거의 안 나서 그래서 땀 냄새가 안 나는 걸 수도 있는데 저는 근데 약간 이런 게 있다고 다이어트를 하면서 입에서 단내가 나잖아요.
<laughs>
너무 음식을 안 먹으면
음.
음,
그게 예민해지더라고요, 제가.
음.
약간 그래서 다이어트를 할 때 뭐라도 조금씩 먹어야지 막 단내가 안 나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아침에 눈 떴을 때 뭔가 너무 속이 비어 있거나 가끔 코가 막혀서 입을 열고 잤을 때 그 냄새가 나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물을 제가 찾아보니까 물을 많이 마셔야 되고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음.
다이어트 할 때 과일을 많이 먹어야 되고 뭐 수분이 없으면 또 그럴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좋은 정보다.
그쵸. 그 진짜 저도 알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
다이어트 하는 사람 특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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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저 요즘 다이어트 해요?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음.
물을 많이 섭취해야죠.
아니, 다이어트는 뭐 1년 내내 하는 거 아닌가, 아리 씨는?
맞아요.
어?
1년 내내 하는데 요즘 좀 빡세게 하고 있어가지고.
어? 빡세게.
진짜.
예.
어, 그렇구나.
제가 그리고 운동 뭐 할지 새로 시작할지 고민했잖아요.
음, 어,
제가 새로운 걸 등록했는데
어.
뭐죠?
발레요.
아니 좋은 거지.
그쵸.
발레 원래
근데 너무
예전에 발레 했었잖아.
어릴 때 했던 거잖아. 어, 어,
네, 어릴 때 했었는데 너무 오랫동안 안 해서 솔직히 다 쳐보라 그러면 솔직히
응.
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조금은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아무것도 못 하겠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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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예.
잘했다. 이거 무용으로 살 빼는 게 참 좋아요.
그래.
그니까요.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 또 체형 교정도 되고 하니까 또 이제 특기도 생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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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음, 음,
예, 너무 이제 잡을 수 있는 꽝이 많아서
음.
좋네. 그 사람이 어쨌든 사람의 향기를 높이는 것 그게 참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게 됐어요.
그래서 어쨌든 왜 그 뭐지 영화도 있잖아.
맞아요.
그 뭐지 A Touch of Spice 그 영화 그 보면 예전에 그 그게 2003년도에 나왔었나?
어떤 영화예요?
2005년도 어쨌든 그 무렵에 나왔던 영화인데 내가 그거 굉장히 재밌게 본 영화거든요. 그게.
음.
향기에 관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렇죠. 향과 음식과 사랑 뭐 이런 거에 관한 얘기인데
아.
어.
이를테면 그 할아버지가 이를테면 그 뭐죠, 이스탄불, 터키 이스탄불에서 이제 가족들과 할아버지가 이제 향신료 가게를 하는 할아버지와 그 손자가 이제 그 향신료를 매개로 해서 인생과 사랑, 뭐 이별, 뭐 여러 가지에 대해서 쭉 하는 얘기인데 그 대사들이 굉장히 기가 막히고 이를테면 이제 그 할아버지가 향신료 가게 하면서 주옥 같은 대사들을 많이 해요.
음.
뭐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뭐 중요하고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 이를테면 소금이나 후추 같은 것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런 것들이 결국은 맛을 내고 그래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뭐 이런 굉장히 좋은 얘기들이 많고 그래서 이걸 이렇게 얘기하니까 재미가 없네. 어? 스파이스 그 향신료의 어떤 그 느낌이 잘 전달이 안 되네.
음.
어쨌든 그 굉장히 좋았던 영화. 그 무렵에 또 나왔던 영화가 뭐냐면 향수 있잖아요. 향수. Perfume, The Story of a Murderer. 어느 살인자의 이야기 뭐 있었잖아요.
음.
그 왜?
발음을 왜 이렇게 굴리세요?
아니 지금 좀 더 굴리셨어야 되는데.
어,
<laughs> 그러니까 그 사이 딱 중간에 <laughs>
뭐더러? <laughs>
어,
아니 역시 박식하셔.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더 굴려가지고.
The Story of a Murderer.
어.
살인자.
나 뭐 들어갔냐 이런 거.
뭐 들어가냐.
<laughs> 그렇지. 뭐
<laughs>
<laughs> 뭐 들어왔냐 이런지.
들어갔네. 어.
<laughs>
그게 어쨌든 그 향에 대해 향수에 대해서 이를테면 향에 대해서 굉장히 집착을 하는 어떤 그 프랑스 그 젊은 친구가 이를테면 막 그 사람에서 향을 채취를 하는 그래서 그걸 살인을 하게 되고
어. <gasps>
음.
어,
어, 봐야겠다. 너무 재밌겠다.
굉장히 이를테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에너지를 많이 쏟게 해요.
진짜 재밌겠다.
왜냐 스릴러이면서도 굉장히 뭔가 이렇게 인생을 굉장히 은유하는 내용이 많고 그래서 굉장히 에너지가 많이 들어요.
어.
보는데 어쨌든 그게 보면 어쨌든 재밌어.
그런 영화 좋아해요.
아리 씨가 한번 보면 좋을 거야.
음.
그래서 그 13명의 을 대상으로 향을 뽑고 살인을 하고 그래서 결국은 발각이 돼서 군중들 앞에서 이렇게 사형을 당하게 됐지만 그 사형을 구경하러 온 그 사람들 군중에다가 쫙 자기가 갖고 있던 향을 쫙 뿌린단 말이에요.
아.
사람들이 전부 다 이제 그 향에 취해서 아, 저 사람은 천사다. 어? 죄가 없다.
그 영화 정보 저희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괜찮네요.
어.
막 전부 옷을 벗고 집단으로 막 사랑행위를 막 해. 거기서 막 교회 주교도 뭐 굉장히 충격적인 장면이 벌어져요.
아, 그런 영화예요?
Story of Murderer?
퍼퓸, 향수, 그다음 어느 살인자의 이야기.
음. 음. 재밌겠다.
재밌어요.
오, 재밌겠다, 진짜.
그거 한번 봐요.
한번 보고 올게요, 인제.
그게 그건 단순히 어떤 사람의 향수를 어쨌든 그 매개로 한 얘기지만 그 속에는 굉장한 어떤 은유들을 많이 우리가 갖고 있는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욕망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건 꼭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은 영화예요.
네, 가볼게요.
그나저나 혁주 씨는 왜 지금
음.
마음이 급하신 거 오늘?
아니요. 그게 아니고.
<laughs>
<laughs>
그래 오늘 뭐 향 얘기를 먼저 뭐 다 많이 했으니
동물 얘기부터 시작해 갖고 정치 얘기 갔다가
맞아요. 유행 얘기도 하고.
그 역시 뭐 저 고깃집 뭐 향 뭐 여러 가지 뭐 늑대들의 뭐 여러 가지들 뭐 있지만 최고는 맛있는 것도 최고지만 사람의 향기가 최고예요.
맛있는 냄새가 최고예요.
맞아요.
사람 인격에서 나오는 향기.
음,
응?
음.
그래서 우리가 우리 영혼과 몸에서 좋은 향기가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좋은 말씀.
좋아요.
공부하고
저도 노력할게요.
그 말씀 하시려고 그냥
인격의
그러면서 이제
그랬구나.
향기가 더 향기로워지게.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향기를 가지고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그럴게요.
네.
네.
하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